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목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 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을 살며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일 유튜브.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쇼트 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지게 된다 할 때 그 믿음이 뭔가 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가지고 말씀대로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시고 백 퍼센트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아는 믿음입니다. 쇼트 이. 예수님은 나사로가 무덤에서 나오기도 전에 살아 걸어 나올 것을 아시고 아버지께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 내가 알고 있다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 임의로 생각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신 것입니다. 쇼트 삼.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도하면 아버지는 백 퍼센트 들으신다는 것과 들으신 아버지는 백 퍼센트 그 말씀을 이루신다는 것을 아는 믿음이 예수의 믿음인데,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실 때 가지는 믿음이 나의 믿음이 아닌 예수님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네네인쇄 이 유튜브 쇼트 사. 예수님은 아버지께로부터 뭘 얻어내는 믿음이 아니라 아버지의 권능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죄짓지 말자, 내가 거룩하게 살자가 아니고 찌질이 인간 내가 그러든지 말든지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쇼트 오. 우리가 말씀 따라 기도하는 것은 백 퍼센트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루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독생자를 사랑하심과 똑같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 때문에 또 아버지께서 직접 나를 조물조물 빚어서 하나님 자녀로 만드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시며 기뻐하셨습니다. 쇼트 육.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기도는 이 땅에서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기도할 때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쇼트 칠. 우리가 이 땅에서 기도할 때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지 않지만 이루어진 말씀이 사람을 통하여, 환경을 통하여 여러 가지 요인으로 작동하다가 우리 눈앞에 턱하니 나타나는 것입니다. 쇼트 팔. 하나님은 말씀이시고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알려주시기 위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인자로 오셨고 죄 없는 몸으로 우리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를 깨끗게 하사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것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 할렐루야.